팩토리코리아 팩토리.
안녕하세요, 공공남입니다. 지난번 소개 영상을 다시 보고 너무 지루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 영상은 짧은 호흡으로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장을 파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공장을 파면 돈이 나오니까 열심히 파고 있겠죠? 공장을 공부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공장 때문에 오를 주식을 찾기 위해서고요. 둘째는 공장 때문에 오를 땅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찔끔 오르면 정없으니까 좀 더 올려드렸습니다. 먼저 주식입니다. 어떤 회사가 공장을 짓는다고 하네요. 그럼 이 회사의 주가가 오를까요? 주가가 오르는지를 보려면 회사가 돈을 어떻게 버는지를 봐야 됩니다. 물건을 팔아서 마진을 남기면 이익이 되는 건 당연한 얘기죠. A 회사가 한 주당 1,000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가정을 할게요. 10%의 마진을 붙여서 팔았다면 100원의 이익을 올렸겠죠. 이번에는 회사가 두 번째 공장을 지어서 물건을 두 배로 만들게 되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물건을 더 많이 판다고 하면 매출이 늘어나고 이익이 따라서 늘어나겠죠? 좀 거친 가정이 들어갑니다. 공장이 두 배가 되었으니 매출도 두 배가 되어서 이제 2,000원이 되었습니다. 마진은 10%로 일정하다고 가정하면 이익은 200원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주가는 회사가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이익에다 주식시장에서 평가해주는 배수를 곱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올해 100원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이런 제조업종의 회사는 연간 이익 대비해서 약 12배 정도면 적당하겠다, 이렇게 평가를 한다면은 100원 곱하기 12배, 이렇게 해서 회사의 주가는 1200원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방금 기억하시는 것처럼 공장을 늘려서 이익이 2배가 되었네요. 그럼 따라서 주가도 2배가 될까요? 아닙니다. 시장에서 PER이라고 하는 주가 수익 배수를 평가할 때 성장성이 좋으면 배수를 더 후하게 쳐줍니다. 그럼 주가는 이익이 늘어서 오르고 성장 모멘텀을 평가받아서 또 오르고 순풍에 돋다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럼 이익은 100원에서 200원이 되었고요. 주가 배수는 12배에서 20배가 되었죠. 200 곱하기 20은 4000, 주가는 1000원에서 4000원으로 뛰게 되는 거죠.
사실 이런 숫자 노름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주식시장에서 기업의 성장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공장 설립이 이러한 성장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장이 들어오면 땅값이 오르는 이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